안녕하세요, tacosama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환승연애 오늘은 저희가 환승연애를 같이 보게 돼가지고 환승연애 십이 화, 십삼 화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확실히? 이거 이거 아마 세 번째인가?
도전!
우리
오늘의 환승연애 음식은 와플입니다.
와프
나는 땡땡이 찍어 먹는 거. 음, 미쳤어.
맛.
야, 야, 이거 밥 찍어 먹어. 오늘 저희의 특별 게스트는 짱짱이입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너 잘 들려?
그러니까 너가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 안 할 수 있냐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정말 많이 했어. 절대 안 할 수 있다가 내 답이거든.
음.
뭐때 뭐때 다시 다시 다시.
야, 근데 저 말 너무 찐 같은 게 여긴 나가서부터가 진짜
절대 안 할 수 있대. 지연이가 싫어하는 걸.
오.
하는 게 진심.
왜? 뭘 보고?
돌아서면 계속 네 생각이 나.
음.
그래서 나는 그게 뭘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 너한테는 그 하루가 짧다고 생각을 해?
응.
나는 시연아, 나는 했고 내 대답은 yes였어.
아무리 시간 나도 나 보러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지금.
그건 아니다. 처음에 엄청 미친 듯이 갔잖아.
아니, 진짜 오빠는
처음에 너무 미친 듯이 갔으니까 이제 나중에는 조금 지친 거지, 몸이.
아니?
사이수가 많이 맞았다고?
왜 예쁜지도 그리
오늘따라 왜 이러지? <laughs> 다 봤잖아, 같이.
아까만 회의가 하고 있었어.
일단 집중해서 봐야지.
미안해. 야, 이렇게 말하는 게 나 괜찮다고.
나 진짜 까면서 그러면 내가 진짜
저번에 화낸 거 말고?
응.
백현 씨는 마음이 좀 어떠셨는데? 저는 확고해서 아, 진짜 항상 말했어.
늘 뭐
네, 전 확고해요.
그러니까 승현은 백현이 X인 거 알고 있는 거지.
어떤 식으로 확고하세요?
둘 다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
뭐 제외냐 아니면 다른 아, 진짜요?
근데 뭔가 사진 폴다 보니까 너처럼 우연히 X를 볼 수 있어.
저는 제일
그럴 수도 있어. 근데 <laughs> 너무 오, 오래된 그거잖아. 야, 분명히 너 한 자리 옮겼는데 왜 또 나한테 기대냐고.
창이야, 우리 같이 보자.
<laughs>
라면 끓여서 내 방으로 와.
여기 이 방, 이 저녁이야.
그런 성의라도 좀 보여. 그래야 내가 좀 생각을 좀 해보지.
그러니까 완전 이제 지연이가 위에 있네.
응. 너랑 걷다. 너 <laughs> 진짜 귀여워, 진.
<laughs> 와, 야무지게 끓였다 진짜로. 맛있겠다. 헐, 우진이 저렇게
네, 들어줄까?
하지마.
했으면 나한테 반한다.
아, 이렇게 들어줘? 자,
음,
뭔가
너.
음, 오빠 진짜.
사이 좋아.
나한테 반한다.
아, 울지 마. 일단 먹어.
음, 진짜 좋아 보여, 우진이 얼굴이.
왜 이렇게 라면을 많이 먹어? 엄청?
<laughs> 우진이 왜 이렇게 웃기냐?
신라면.
귀엽다.
귀여워.
내가
진짜 かわい い.
저 정도면 야, 원규보다 훨씬 낫다.
할 거야. 왜 계란 안 넣어줬어? 나는 계란 있는 거 좋아하는데.
야, 우진이 미쳤다.
왜 그거 반숙 계란 안 해줬어?
지연이도 이제 은근히 좋아하네.
빨리 빨리
나한테 그런 진심의 노력을 보여줘.
근데 우진이 진짜 귀엽다. 그거 무슨 라면지?
그건 모르지.
신라면? 안 쏜다며?
내가 안 살 거야.
불까지 꺼줬어. 섬세하다. 우리 꽃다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
야, 여기 애플 시나몬 있어.
불닭에다가 치즈 넣어서 끓여줘.
어?
이따 끓여줄게.
저 갑자기 불닭까지 먹는다고?
빨리 해와.
즐기고 있어.
근데 이걸 다 하는 걸 보는 거지.
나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말하면 진짜 わかりました.
<laughs> 너 저런 편, 저런 거 좋아하는구나, 호타는.
난 꼬드라면 좋아하는 거 알면서.
갑자기 뭔가 흑백, 흑백 요리사 시작.
우진이 너무 웃기네. 우진이 말 잘 듣는다. 말 진짜 잘 듣는데?
진짜 웃겨. 계란도 하고 가, 이제.
왜 자꾸, 왜 자꾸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아, 좀 아니 너의 마음이 궁금하니까.
내가, 내가, 내가.
너의 마음을 물어보는 거야 진짜로.
왜 갑자기 화를 내?
오빠는 왜 맨날 내 마음을 의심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의심하는
맨날.
안, 믿고 싶지 않은 거지.
맞아.
정말 좋아서 그러는 건지.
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나는 여기 있는 게 쉬워?
아니야. <laughs> 우진이 그러면 안 돼.
나는 지금 너한테 여기 있는 게 쉽냐고.
분위기 파악해야지.
노력을 알아봐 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내 마음이 부족하다고 네가 느끼.
지금까지 노력한 게 없는데?
근데 뭔가 화를 안 내면서 말하면 될 것 같아.
나 잠깐 얘기 좀 해도 돼? 아 잠깐만 나 잠깐만. 아 오케이.
내 뭘 또 화장실에 숨어? 우진이는 자기 방 마음대로 들어가지도 못해 맨날.
나한테 마음이 없어? 그래야지 내가 정리를 하든지 할 거 아니야.
그치.
야.
솔직하게 얘기해.
맞아, 하야이 하야이.
몰라. 음식이 마음 모르겠어.
그만해, 얘기.
마음이 없는 거 아닐까? 솔직하게 얘기해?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아마도?
마음이 있으면은 솔직히 나도 마음이 있다 하겠지.
음, 바...
어.
어, 야, 야, 내가 같이 간 거야.
뭐 같이 갔다 왔다며. 같이 갔다 왔다며.
어, 내가 같이.
야.
그러니까 원규 갑자기 옷을 왜 같이 사러 한 거야? 지현한테 마음 있다면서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마지데 진짜 이해가 안 돼. 아니 그, 그 마지데 怒られるのこれ.
어,
그건 그래.
아, 근데 원규가 거절 못하는 편이잖아.
이건 거절을 알아 돌려서 해야지.
그거 맞아.
그니까 왜 그래?
맞아. 그거 왜 이러? 왜 이래 설명해줘. 나도 궁금해.
그 상황에서
근데 왜 이렇게 뒤에서 음침한 짓을 많이 하냐고.
내가 음침한데요? 너하고도
이 원기 맞아.
말이랑 행동이 달라.
아니야.
달라.
뭐가 진심인지.
나는 내 나름의 생각을 표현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행동으로 보여준 게 없잖아.
그러니까 말로는 다 할 수 있어.
지현 씨도
그러니까 잘못했지.
그러니까 데이트 하고 싶다고 하니까 아 미안해 나 거절 못했어 라고 하나
나라고 하는 게 자기한테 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지현 씨가 왜 이렇게까지 한 거지?
그것도 기분 나쁘지만 그거라도 말하면 욕 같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데이트 신청을 한 게.
해놈들 왜 나랑 반대로 말하지?
끝나고 나서 그러는 거야?
뭔 소리야. 있을 때도 뭐 내가 너한테 못했어?
야 못했으니까 그랬지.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이런 마음에 대해서 표현을 해야겠다 싶어서 얘기하자고 해서 불렀어요.
진짜? 현지는 백현이었네.
어떻게 생각해?
없었겠지.
아니 근데 나 여기서 백 퍼센트 없었다고 안 말해주면 좋겠어.
제외할 생각이 없다.
지금도 없어?
어때? 그니까 나 현지랑 유식이랑 잘 됐으면 좋겠어.
몰랐었어.
헐, 백현이 이거 말 들으면 좀 흔들리려나?
오 진짜 일본식 네가 싫어하는 거다.
맛있겠다.
<laughs> 그러니까 사실 저거 진짜 맛없어.
이거 찍을까?
내가 알아.
나는 직접
마음 있긴 하네. 나 마지데 무리 마음이 없는 사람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
그래. 너 마음 없는 사람도 이렇게도 못해?
아니 할 수 있는데 둘이 있을 때 하면 더
제가 봐도 그때는 진짜 제가 많이
아,
걔가 나를 좋아할 수 있잖아.
웃겠더라고요.
헐, 눈 조그만.
걱정 안 해도 돼. <laughs> 뭐가?
데이트 하는데 블랙핑크 노래 갑자기 시작.
야, 저런 모습이 있어? 매력이 너무 반칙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진짜 반칙
진짜 진짜 정 떨어져.
그치?
캐릭터.
난, 난 너무 부끄러워서 못해.
헐, 나 진짜 안 괜찮아. 나도 너무 부끄러워. 나 웃지도 못해, 저거는.
그러니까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열정이랑 책임감도 갖고 행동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자세하게 알 기회가 된 것
이거 넘겨도 돼요?
나 승연을 아직 잘 알아보지 못했어.
같아서 저는 그 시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뭘 먹을까? 야끼니쿠?
돈까스.
헐, 이거 진짜 개맛있겠다.
오빠는요? 오빠는요?
오빠? 어 진짜 좋아하나 봐.
오빠요?
근데 나 나를 오빠라고 들으면
그래서 아, 당황했어요. 솔직히 너무 당황해가지고.
오빠,
나 이야다.
그래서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
마지데 오빠라고 부르지 마. 나는 컸다야라고. 어머.
오빠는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
마지데 이야다. 태어날 때부터
고마워.
왜요?
연하인 것 같아.
덕분에
내 유전자. 진짜 네가 연상이어서 진짜 다행이다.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니, 이거 너무 별로잖아.
보여줘, 보여줘. 오, 이쁜데? 진짜 예쁜데?
별로야. 잠깐, 손 한번 진짜?
어, 잡고 있잖아, 잡고 있잖아.
아직 아, 잡고 있어?
잡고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 둘이 잘했으면 좋겠다. 와, 둘이 사이 너무 좋다. 어, 유식이, 야, 유식이 잘생긴 거 봐.
나쁘지 않아.
너무, 유식이 왜 저렇게 웃어?
그러니까 진짜 재밌나 봐.
어, 둘이 커플 브이로그 찍어주면 좋겠다.
새로운. 근데 잘 나올게.
그러니까 너무 잘 나오는데? 둘이 완전 커플, 커플 브이로그 하면 되겠어. 현진은 왜 이런 유식이를 두고 백현이를 좋아할까?
계속 부를 때 현진님이라 불러가지고.
너는
사람은 얼굴だけ가 아니야.
어, 얼른 그냥
뭘 먹을까?
진짜 재영이 인생에도 참 저런 경험이 없을 거야.
나 당고 진짜 좋아하거든? 일본 가면은 당고는 꼭 먹고.
어디 가나
당고가 뭐야?
당고 그, 아, 아, 당고.
잘생겼었는데.
응.
벌써 어디서 그랬지?
어? 아, 진짜 이거 있길래.
재영이 자꾸 웃는데. 아니, 이런 거 좀 하지 마, 이런 거.
나 줄 아니야.
아, 나는 이렇게 밝은 성격이거든? 근데 한 이틀 동안, 이, 삼 일 동안 뭔가 엄청 그래서 막 다들 막 다
그냥 강원에 보는 거잖아. 네가 그냥 맘대로 커트하면 되잖아.
사람을 볼 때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해서 봐야 돼.
직진해.
네.
이렇게 보지 봐야 돼. 어차피
진짜 많이 좋아했던 사람인데 다른 사람이랑 그런 걸, 걸 보고 있는 게 사실 그때 이제 약간
그 뭔가
그러니까 좀
좀
이상한 느낌이 있었을
솔직히 좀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
것 같아.
알겠는데 자켓은 좀 벗고 들어가지. 너무 너무 사귀는 그거잖아.
왜냐면 手つないだよもう。
<laughs> 아이, 그...
아,
아니 그
지연이 언니가 꽃미남상을 좋아하고 하얗고 그런 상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유진 오빠가 아니라 원기 오빠여서 놀라긴 했어요.
자연스럽게 뭔가 실례한 느낌.
좀 있으면 서른이야.
어쩌라고.
<laughs>
<laughs>
무서워 갑자기. 야, 이런 거 무서워. 진짜 베놈 같아.
아이, 칠 년이잖아 이 사람들아. 쟤 똑바로 계산해.
일 년이 아, 그게 언제 헤어진 거야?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계산하는 거지.
진짜.
한국 나이식으로.
어,
만나보니 그냥 구 년이었어.
그건 맞아.
음, 나도.
그냥 만나보면 그렇게 돼.
마지막 커플이 누가 남았지?
어떡해.
님.
와, 자네 진짜 얼마나 놀랬을까?
그러니까.
안 쳐다봐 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현지를 쳐다보거나 하지
음, 착해.
아니 그거 普通の생각.
않았습니다.
착해.
普通の생각. 너 속하지 마.
저는 그냥 제 할 거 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크게 신경 쓰지
Yes!
주스.
않았어요.
야, 유식이 남자다?
난 오빠가 거기 가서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하다.
그 진짜 현진이 미련이 없어 보여 여기서.
어떻게 할 것 같아?
봐봐. 그치?
그러니까 뭔가 이 남자는 자존심 높아 보여 사실.
제가 만나보지 못한
무던하고 약간 좀 무심한 스타일이기도 하고 X는 좀 섬세하고 세심한 사람이어가지고
무던함과 섬세하면은 무조건 섬세한 사람이 힘든 거야. 우리 둘 다 무던하니까 모르지만 적이
음.
말을 안 하면은 아예 모르는.
없는데. <gasps> 그냥 하나씩 다 가르쳐줘야 되는 타입이네. 누구처럼.
그 굳이 말을 안 해도 데리러 왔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그냥 어 뭐 알아서 하겠지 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
아이고.
아, 좀 나랑 비슷한 타입이네.
왜? 내가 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노력에 대한 기준치도
근데 나 왜 내가 왜라는 거를 안 말했지?
그건 아니지. 그, 그건 아니지.
좀 다르고 이제 난 노력하는데
장기연의 필법?
저는 너무 서운해서
그리고 이 사람 뭔가 무서운, 뭔가 이상 안 하는 게 좋은 발견했어.
그게 뭔데?
뭔가 혀를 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는 마음이니까 괜찮은데 다른 사람한테 뭔가 무서워, 뭔가 헤비처럼 그냥 이렇게 화내는 거. 랑 진짜 더 고와해 보이지. 인상이 안 좋지.
근데 뭐 제가 그때 한창 성형 고민이 있었어가지고 종이에 써서 얘기해줘?
왜 헤어졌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화낼 게 아닌데 왜 이렇게 화를 낼까?
진짜 무섭다.
약간 맞다고 생각을 하냐.
성형 얘기를 어떻게 헤어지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성형 얘기로 헤- 헤어졌을까? 그거 궁금하네.
음,
자세히 좀 얘기해주지.
그냥 어땠어? 헤어지고 나서.
아, 속 시원했다가 힘들었다가 그 사귀다 헤어지면 약간 괴로워하다가 슬퍼하다가
너무 솔직하다. 미련 없었나? <laughs> 지금이 저 콧대를 아니야?
그러네. 살짝. 어, 진짜?
어. 야베.
나는 오빠는 헤어지고 나서 <laughs> 해방감을 느꼈다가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저 말에 좀 빡쳤구나. 둘이 진짜 안 맞는다.
그러니까 미웠는데 이렇게 개방 해방 느껴 들어가니까 진짜 더 옷걸을 하겠다.
어쨌든 나한테 상처를 줬으니까.
현지 씨도 너무 근데 좀 이렇게 너무 세게 받아들인다.
그 헤어지기 전에 뭐
아니?
아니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기분 나쁘지.
응.
억울해서 약간 이런 그런
나랑 헤어졌는데 해방감 느꼈구나.
그러니까 나,
단어 단어.
맞아.
나 뭔가 승희 형 얼굴은 괜찮은데 내, 내 성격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춤추는 것 같아. 뭔가 얼떨결에 와서.
어, 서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는데 어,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이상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진짜 기분 이상하겠다.
정말 그, 그 감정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라서
어때? 내 ex랑 이야기하는 거를 ex 옆에서
뭔가
나 진짜 안
보고 있어.
질투인가?
볼래.
그리고 본인들이 있어.
그치?
평소에는 절대 못 느끼는 감정.
<laughs> 그러니까 평생 일반 사람들은
어, 어.
둘 다 몰랐던 거야?
방금 한 거야?
왜 알고 있었다고 하... 아, 저 그것도 그런가?
아니,
와, 몰랐어?
그거 왜 굳이 물어봐?
아, 근데
왜 굳이 물어봐?
누군지 몰랐던 게 아니고
어, 왜, 왜 공개적인 데서 왜 물어봐? 왜 따로 물어보지? 왜 그래?
그러네.
불편하게.
그러
왜 화내는 이유가 뭐야?
화내는 이유는 사.
갑자기.
드러내보는
아, 근데 그거야. 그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왠지 왜 화내는지. 왜냐면 현지가 지금 X들이 두 명 데리고 왔잖아.
응.
그러니까 원래 뭔가 뭐 다들 다른 사람이 현지를 보면 오, X 두 개 데리고 왔다 그런 느낌이지. 근데 백현이랑 그 승현이 둘 다 모른다고 하잖아.
응.
그러면 어 남자도 둘이 알고 있고 그거 동의하고 같이 나오는 거라 그거를 모르면 현지가 옷걸이 할 어, 어, 어.
너무 자기가 이상해지나? 어. 음. 그치, 그치. 너무 이상해지니까 자기가. 어, 다 같이 있는데 분위기를 저렇게 만들어.
그거 맞는데 근데 거기서 바로 해, 해명해야 돼. 내가 현지 입장이면 그래. 뭔가 마음이 급해. 너 왜 나만 혼자 두 명 데려왔는데 대면 데려왔기에 뭔가 바보 같이 생겨. 나를 바보 만들었어.
그런가?
이거 뭐가 문제인데 지금 말을 해줘.
근데 둘이 승현이 진짜 신경 안 써.
야, 승령이, 야, 승령이도 좀 껴주라.
승현, 승현 괜찮아 보여 갑자기.
그래도 좀 유쾌하게 좀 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미안해. 나 승현을 오해했어.
마음 좀? 아니 나 좀 오락가락해. 나 나한테 약간 제외할 무시하는 거야 해가지고 이제.
오라가. 좀 백현 ずるいね.
야, 백현이 그걸 왜 말해?
진짜 너무 잔인하다. 난
ずるいね.
아, 그건 아니지, 진짜로. 자기 마음 자기가 확실하게 말하지도 않았는데 왜 자기가 전하냐고. 그건 아니지.
그거 ずるい. 그거 ずるい.
아, 그럼 이렇게 환승연애 십삼, 십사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